국민의힘 법률자문위원장 곽규택입니다. 조은석, 민중기, 이명현 특검의 야당 말살 정치 탄압 수사에 대한 경과보고 드리겠습니다. 지난 유월 십이일 여당이 일방적으로 강행 처리한 세 명의 특별검사가 동시에 임명되었습니다. 새 특검은 역대 특검 최대 수사 인력을 훌쩍 뛰어넘어 조은석 특검은 이백육십칠 명, 민중기 특검은 이백오 명에 달합니다. 또한 세계 특검에 파견, 파견된 검사만 백이십 명으로 서울 남부지검 검사 규모보다 많은 규모이고 수사 기간 또한 역대 최장기간입니다. 이처럼 가히 전례 없는 대규모 특검은 사실상 정치적 목적에 의해 탄생하여 야당 말살 도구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민중기 특검은 출범 육 일 후인 지난 칠월 팔일 윤상현 의원에 대한 압수수색을 단행했습니다. 장소는 의원의 자택, 지역 사무실, 의원회관 사무실에 이르기까지 전방위적 압수수색이 진행되었습니다. 칠월 십팔일에는 권성동 전 원내대표에 대한 압수수색이 있었습니다. 자택, 지역 사무실, 국회 사무실 등 무분별하게 들춰내는 방식이었습니다. 칠월 이십오일에는 김선교 의원이 탄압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역시 자택과 지역 사무실, 의원회관 사무실을 샅샅이 뒤지는 압수수색이었습니다. 민중기 특검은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의혹을 규명하라고 출범했지만 정작 그 목적은 야당 정치 탄압으로 변질되어 국민의힘 의원들을 겨냥하고 있는 것입니다. 팔월 십삼일 국민의힘 전당대회 합동연설회가 열리던 날에는 특정 종교 의혹 수사를 명분으로 내세우며 중앙당사에까지 빈집 털이식으로 들이닥쳤습니다. 그러고는 민감한 개인정보를 뛰어넘어 정당의 생명인 수백만 당원 명부를 내놓으라 요구했습니다. 우리가 직접 확인해 제공하겠다고 했음에도 그들은 통째로 내놓으라며 국민의힘을 말살하려는 특명을 받은 듯 밀어붙였습니다. 국민의힘은 그 폭거에 굴하지 않았습니다. 열다섯 시간 대치 끝에 우리는 대한민국 헌법이 보장하는 정당의 기본권과 당원의 권리를 끝까지 지켜냈습니다. 그럼에도 민중기 특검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불과 닷새 뒤인 팔월 십팔일 특검은 또다시 국민의힘 중앙당사를 기습적으로 압수수색했습니다. 당의 내부 자료를 비롯하여 국민의힘 정당활동을 전방위적으로 반복 압박하려는 노골적인 이 차 침탈 시도였습니다.
아울러 비슷한 시기에 이명현 특검도 국민의힘 의원을 직접 겨냥한 압수수색을 강행하였습니다. 칠월 십일일 이명현 특검은 임종득 의원의 자택과 의원회관 사무실을 동시 집행대상으로 삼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일 대통령 회의 참석과 관련해 보고 지시라인과 연락 기록을 확인하겠다며 압수수색을 밀어붙였지만 결과적으로 현직 의원의 의정 활동과 맞닿은 연락 접촉 기록까지 포괄하는 광범위한 전자기록을 요구했습니다. 칠월 십팔일에는 이철규 의원의 자택과 국회 사무실에 대한 압수수색을 단행했습니다. 이 역시 광범위한 통신 연락 기록 요구로 특검 스스로 단순한 사실 확인 차원을 넘어서 과잉 수사와 수사권 남용을 입증한 것입니다. 조은석 특검은 마침내 야당을 말살하겠다는 광기의 종착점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조은석 특검은 이틀 전 추경호 전 원내대표와 조지현 의원에 대한 압수수색을 강행했습니다. 추경호 전 원내대표의 경우 내란 중요 임무 종사와 직권 남용 권리행사 방해를 명분으로 내세웠습니다. 그 결과 자택과 지역 사무실, 국회 사무실도 모자라 개인 차량까지 털어내는 식으로 전방위적 수사권 남용을 자행한 것입니다. 조지현 의원의 압수수색은 더욱 황당합니다. 특검은 십이월 삼일 김용현 당시 국방부 장관과 통화를 빌미로 압수수색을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실제 통화는 지역 숙원 사업 관련 면담을 취소하며 양해를 구한 내용의 고작 삼십칠 초짜리 짧은 통화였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조은석 특검이 야당 말살이라는 목적을 드러낸 결정적 장면은 교섭단체의 실무 컨트롤 타워인 원내행정국과 당직자까지 기습적 압수수색을 강행한 대목입니다. 원내행정국은 교섭단체 운영을 관장하는 중추입니다. 이곳을 압수수색한다는 것은 단순한 자료 확보가 아니라 교섭단체의 신경망을 직접 마비시키는 행위입니다. 심지어 일부 당직자에 대해서는 주거지 인근 잠복 후 강제 집행까지 동원했습니다. 이는 의회의 자율권과 정당의 정치활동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으로 수사의 외피를 쓴 정치 개입입니다. 국민의힘은 우리 당 의원들에 대한 압수수색과 중앙당사와 원내행정국에 대한 무리한 압수수색 직후마다 긴급 소집과 함께 비상대기로 신속한 대응을 이어갔으며 즉각적 논평을 통해 특검에 대한 월권과 표적 수사를 지적해왔습니다. 또한 금일 규탄대회가 열리기 전 조은석 특검의 직권남용죄에 대한 고발장을 서울중앙지검에 제출하였습니다.
특검이 무분별한 수사권 남용으로 정치 탄압을 계속한다면 국민의힘은 즉각 대응은 물론 형사고발을 포함한 모든 법적 수단을 동원해 강력히 맞서겠습니다. 국회에선 의회주의로, 법정에선 법치로, 거리에서는 국민과 함께 야당 말살, 정치 탄압, 특검 수사에 대해 끝까지 책임을 묻겠습니다. 이상으로 야당 말살 정치 탄압 특검 수사 규탄대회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